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꽃보다 주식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매매기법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시초가 검색식이라던가 스윙 단타 검색식을 이렇게 성과검증 창을 띄워서 여러분들이 단타하시는데 보조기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유용한 검색식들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수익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 기법이 좀 어렵게 느껴진다, 검색식 하나만 쓰기에는 아직 단타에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시초가 검색식 어떤 식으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앞으로도 조금 더 안전하고 손쉽게 단타하실 수 있도록 이 보조기구 설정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성과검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조건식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본인이 스스로 센스 있고 감을 익히는 게 단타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복잡하고 어려운 용어들 일단은 접어두세요. 나는 솔직히 주식의 주자도 잘 모른다, 아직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요. 제 영상 보시고 한번 그대로만 만들어 보시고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우선 요 시초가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날짜죠. 8월 20일 아침 9시 1분간 분단위 검증으로 뜬 종목인데 유한양행이 하나 떴더라고요. 유한양행 보시면 시가 9%대로 뜨고 고가 16%대로 충분히 우리가 이제 수익 가져올 수 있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매수 신호를 먼저 보고 들어갔더라면 이렇게 우리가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구간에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요 매수 신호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전용이에요. 아무래도 받아서 쓰고 계신 분들은 잘 연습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른 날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8월 20일 아침 9시 1분간 떴던 종목들 또 하나 보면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에 20일이죠. 이날이죠. 시가 25%, 고가 29%까지 상승 나온 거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고 아침에 분단위로 들어가셔가지고 검증해봤을 때도 실제로 20일 날 오전에 굉장히 큰 상승 보여주고 있죠. 자, 20일 날짜고요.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5분 단위 기준으로 본 거예요. 당연히 분 단위로도 제가 지금 검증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셔서 해보세요. 제가 백날 첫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 스스로 검증해보시는 게 중요하니까 한 달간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검색식 공유해드리는 것뿐입니다. 우리 막 거창하고 복잡하고 뭐 이런 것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전 단타할 때 제가 쓰는 검색식하고 요 날짜에 떴잖아요. 20일 날. 그 전에 미리 이렇게 신호를 줍니다. 자, 이거 거래량 몰릴 거다. 이런 식으로 신호를 주는 신호탄에서 저는 살짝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해 주시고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고 우선 오늘 이 시초가 검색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구독자 인증 매수 신호 같은 경우는요. 꽃보다 주식에서만 보실 수 있는 거고 정말 수많은 주식 유튜버들이 있지만 이 매수 신호만큼은 제가 이렇게 일부 공개로 이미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구독 인증해주시는 제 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개인정보나 이런 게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문자가 중복으로 오게 되면 저한테 직접적으로 문자가 안 들어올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해당 영상, 각 영상마다 더보기란 있죠. 또는 커뮤니티 들어가셔가지고 요 구독자 매수신호 검색식 신청하기 링크 구글 폼인데요. 요거 클릭해 주시면 요렇게 꽃보다 주식 구독자 검색식 받기라는 창이 뜨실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구독해 주셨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 검색 받으실 연락처, 유튜브 닉네임 입력해 주시면 제출됩니다. 요거는 구글 내에서 제가 폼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들어오는 정보를 보고 직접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참여해서 받아보시길 바라고, 기존의 유심 문제나 여러 가지로 오류가 많이 걸렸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서 제가 아끼는 이 검색식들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혹시 기존에 나는 문자 보냈었는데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에 구글 폼으로 다시 한번 작성해 주시면 오류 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초가 검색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여기 보이는 0150 조건 검색식 만들 수 있도록 창을 켜주시고 대상 변경 한번 설정해 볼게요. 대상 변경 같은 경우에 저는 미리 좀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시정지 눌러서 저랑 동일하게 제해 종목들 체크를 해주세요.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관리 종목부터 ETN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맞게 설정했다 그러면 확인만 눌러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이제 제 영상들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 정도는 금방 입력하실 텐데 처음 보시는 분들 자, 잘 따라오세요. 조건식 첫 번째로 입력할 주가 범위입니다. 주가 범위라고 키보드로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고요. 범위 지정 여기 하위 메뉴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0일 전 기준 그대로 냅두시고 숫자 1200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종가 그대로 두시고 뒤에 숫자를 24만이라고 바꿔주세요. 0 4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A 지표 어떻게 입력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내가 입력이 됐다. 그럼 잘 입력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입력할 조건식은 주가 등락률입니다. 주가 등락률 여기 아래에서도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주세요. 그러고 나서 일주기 일봉전 그대로 두시고 종가 대비 영봉전 그대로 두시고 종가 등락률 10%가 아니라 12%로 바꿔주세요. 자, 요것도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B까지 내가 이렇게 입력이 됐으면 잘 따라오시는 겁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입력할 조건식은 기간 내 띄고 등락률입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일주기 영봉전 기준 5봉이 아니고 1봉 이내에서 전일 종가 대비 종가 10이 아니고 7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숫자 입력한 다음에 추가 눌러보면 이렇게 입력이 되셨을 거예요. 내가 A, B, C까지 잘 입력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입력할 조건식은 주가 돌파입니다. 자, 어렵지 않죠. 만약에 속도가 너무 빠르시면 일시정지 꼭 눌러주세요. 주가 돌파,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 자, 일주기 일봉전 고가를 현재가가 상향 돌파한다. 이렇게 그대로 추가. 자, 그러면 A, B, C, D까지 내가 잘 입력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내가 잘못 입력했다. 그러면 조건식 새로 작성 눌러주셔도 되지만 부분 부분 들어가셔가지고 수정 눌러주셔도 됩니다. 숫자를 틀렸거나 퍼센트가 틀렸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부분만 바꿔서 수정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식 평균 거래량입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아래에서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고 일주기 영봉전 기준 여기 그대로 두시고 앞에 숫자를 30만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30000 5개예요. 그리고 50이라고 입력 그대로 두시고 뒤에는 9를 꾹 눌러주세요. 무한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오늘 검색식은 끝이에요. 진짜 어렵지 않죠? A, B, C, D, E까지 내가 입력 잘했는지 확인해 주시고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11종목 정도 뜨고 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검색식 쓰실 때는 아침 9시 1분에 뜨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하시면 되는 종목들이에요. 물론 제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거나 무조건적으로 상승은 100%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검색식을 보조기구로 사용하셔서 안전하게 단타하시는데 지표로 사용하시는 정도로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 성과 검증 누르셔가지고 다른 날짜에 어느 정도로 성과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세요. 분단위 검증으로 1분간 보시면 20일 날 기준으로 일신바이오 웨이버스 떴고요. 21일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유한양행이 아침에 1분간 수익이 나온 걸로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들 그 전에 날짜로 여러분들이 직접 성과 검증 한 번씩 해보시고요. 휴대폰에도 넣어서 쓰고 싶다. 늘 말씀드리죠. 차트에서 여기 톱니바퀴 눌러주시고 톱니바퀴 보이죠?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차트 환경 설정에서 영문 S샵 내보내기, 그리고 사용자 지표 내보내기, 그리고 보조 지표 설정 내보내기 두 개 다 눌러주셔야 돼요. MTS로 정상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 이렇게 창이 뜨실 거예요. 나랑 동일한 아이디로 로그인되어 있는 영웅문으로 전송되는 거니까 적용까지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고 이 검색식과 그리고 구독자 전용 요 꽃보다 주식 매수 신호 받으신 분들 잘 활용하셔서 단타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